하나야마타 작가분의 차기작으로 이번 분기 키라라의 희망과 같은 작품입니다. 귀여운 작품, 안정적인 작화와는 다르게 이 귀여운 아이들로 페티시즘의 끝을 선보일 거라고 하는데 뭔가 세상이 잘못되어 있다고 느껴지는 작품 뒤떨어진 후르츠 타르트가 첫 번째 추천작입니다. 이누야샤의 정식 후속작으로서 딸부자 집안이 된 멍멍이 집안의 개판나는 집안 이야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셋쇼마루는 이전에 이누야샤에게 반요라고 극딜을 넣었었는데 딸한테는 도대체 어떻게 대해야 할지 정말 기대되는 반요 야샤히메가 두 번째 추천작입니다. 니들 아버지가 옛날에 말을 하는 몬스터 비네와 만남에 시작되는 장편 파트입니다. 영웅 취급을 받던 벨의 폭락하는 평판과 위기 상황, 그리고 봐줄 거 없는 개자식들까지 등장하여 serious한 전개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벨 크라넬이라는 주인공의 성장이 가파르게 되는 만큼 중요한 부분이 잔뜩인 세 번째 추천작 덤만추 3기입니다. 공식이 밀어주는 그 히로인과의 결전이 백미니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긴 설명이 필요없는 영원한 키라라의 밥줄, 로리콘이 아니어도 인정하는 주문토끼가 네 번째 추천작입니다. 제작사는 바뀌었어도 제작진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퀄리티 걱정은 하지 마시고 평온하게 신호장이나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문토끼는 안전합니다. 마왕에게 잡혀간 공주님은 탈출을 도모하는 게 아니라 제목대로 마왕성에서 잘 곳만을 찾아다니는 이야기입니다. 인질인데도 누가 주인인지 모르게 마왕성을 헤집으며 난동 부리는 것이 백미인 다섯 번째 추천작 마왕성에서 잘자요입니다. PV에서 공주님이 되게 귀여웠어요. 하야테처럼에서 질질 끌다가 용두사미로 끝냈던 것을 반성했는지 이번에는 시작부터 화끈하게 결혼부터 해서 보여주는 부부 스토리가 메인입니다. 질질 끄는 것 없이 노빠꾸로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곧장 말하는 만큼 그때 그 답답함은 전혀 없는 아무튼 귀여워가 여섯 번째 추천작입니다. 오랜만에 키사이 작품입니다. 엔젤비트 샬롯의 계보를 잇는 오리지널 스토리 작품으로 갑자기 나타난 소녀가 신을 자칭하며 생기는 일들을 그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솔직히 어떨지 감도 안 오지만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추천하는 일곱 번째 추천작 신이 된 날입니다. 잘 되길 바래요.